안녕하세요, 이 박사입니다. 이 박사 앞에 진짜 어마무시한 게 있는데요. 자, 제가 현재 동안 가장 많이 합사하고 아주 좋아하고 재밌는 스토리를 익힌 현재 동안 가장 내가 좋아했던 자동차들을 모두 가져와 봤습니다. 박수! 그럼 나 보여줘야지.
찍찍찍찍. 음.
야, 제가 이것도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자, 제가 지금부터 재밌는 스토리를 익히면서 재미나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스핑크스 알잖아요.
형 앞에 봐야지.
스핑크스랑 또 피닉스, 크루기, 미리네, 또 버키, 어, 그리폰, 투스코, 에반, 타돌, 타나토스, 얘가 누구지?
응.
테로, 티코, 카올, 또 얘는 누군지 모르겠네. 얘는 메가.
응.
근데 얘가 바이트인가요? 바이트.
악어?
악어 메카니멀 바이트예요. 자, 먼저 일단 바이트. 자, 어우, 내가 메카드를 안 가져왔네요. 잠시 연미나님이 터닝 메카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요.
어, 갔다 오세요.
말, 이야기해요.
이야기할 게 없는데요. 빨리 갔다 오세요.
자, 이 박사가 메카드 한 장을 가져왔는데, 자, 타돌이 먼저 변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던 메카드. 조경수님 마침 잘 오셨네요.
왜요?
앉아주세요.
초대하려고요?
네.
아우, 안 해도 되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우, 치카치카 하고 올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우, 정말.
자, 제가 현재 동안 가장 핫했던 친구들을, 현재 동안 내가 가장 모았던 친구들을 모두 모았어요.
옷은 입고 있네요.
그래요?
자, 메카니멀 고!
우와!
<laughs>
우와, 깜짝이야. 어, 이건 뭡니까?
이거는 드래곤이고 타돌이에요.
에, 너무 놀랬습니다. 예고를 하고 해야죠.
아, 알았어요. 죄송합니다. 자, 타돌이는 접어놓고, 오, 자동차가 되게 귀여워요.
어.
자, 그리고 에반. 자, 보이게요. 이거 에반.
보여요.
메카니멀
부!
고!
오!
야야, 안돼. 잘했어요. 약간 캉시같이 변신을 하는데, 어, 타돌이는 했으니까 안녕. 지금, 지금 장난감 당연한 거야. 자, 타나토스. 타나토스.
앉으세요.
타나토스는 잘 변신을 해요.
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지금 이거 자, 테로 위대한 드래곤 테로, 위대한 드래곤 테로. 또 피코, 화려한 꼬리 피코.
여기서 여기다 씻어도 되겠어요?
안 돼요!
얼른 씻어볼게요.
자, 그리고 카오리는 오, 아, 오, 카오리.
죄송합니다.
또 얘가 바이트? 이렇게 바이트. 자, 메가를 특히 변신이 잘 안 돼요. 오, 갑자기 이렇게 변신이 잘 됐지? 메가 잘했어. 자, 수소. 수소코는 이게 총인가? 모르겠네. 자, 그 어둠의 날개, 그리폰, 복희, 복희 변신! 일 인의 광풍의 일이라는 기술을 가지고 있죠. 투루, 이, 또 피닉스, 피닉스 블랙골드. 어, 제가 피닉스 블랙골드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자, 스핑크스, 스핑크스를 이 박사가 가지고 있었죠? 제가 며칠 전에 스핑크스랑 그리폰을 보여드렸는데 또 될까나? 자, 마지막 스핑크스! 오, 변신을 했죠? 자, 그러면 현재 동안 가장 핫했던 친구들은 다 끝났고, 그리고 이제 이 짜잔, 얘네들이 누군지 아십니까? 전 박사님 알려주세요!
무슨 주니어인데요?
아, 주니어들이죠. 주니어스.
알타 주니어.
저 피닉스 주니어입니다.
네.
피닉스 주니어부터 할까요? 알타 주니어부터 할까요?
알타부터 하세요.
아, 그래요?
네.
자, 이렇게 하면은 알타 완성 끝! <laughs> 농담이에요. 이게 처음에 제가 이렇게 해서 슝슝 가지고 노는 건 줄 알았는데 사실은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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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알타는 여기 놔둘게요. 알타 운명의 달인 피닉스, 죽지 않는 새죠. 이렇게, 아, 아파. 자, 피닉스는 여기다가 저장을 해놓고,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 사실 발톱이 숨겨 있었지롱. <laughs> 처음엔 저도 몰랐어요.
저는 처음에 이게 어, 뭔지도 몰랐나? 안 멋있을 줄 알았는데 테로가 퀄리티가 진짜 안 좋더라고요. 위대한 드래곤이라고 했던데. 자, 피닉스. 누가 더 멋있나요? 피닉스랑 알타인데 누가 더 멋있나요?
이승우요.
아니! 여기 두 개 중에서 고르라고요. 전 피닉스가 더 괜찮네요.
전 알타가 마음에 드네요.
오, 각각 다른데? 자, 그러면 현재 동안 가장 핫했던 친구들. 자, 메가드래곤, 얘가 메카타토고, 이게 그리폰, 테로, 크루비, 카올, 피닉스, 타돌, 미리네, 또 투스코, 음, 피코, 스핑크스,
약간 양치질해.
또 메가, 이거는 다이트, 어야,
아이고, 허리야.
에반, 에반이 제 품절인 경우가 많다 했잖아요. 타나토스, 또 버키 주니어 시리즈에선 알타, 또 피닉스, 현재까지 가장 좋아했던, 이 박사가 현재까지 가장 좋아했던 메카니멀들을 모두 산더미처럼 쌓아놨는데 어땠나요? 이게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만 꾹꾹꾹 눌러주세요. 오늘은 그럼 안녕!
안녕.
안녕!
여기 앞에 보고 안녕해야죠. 어디 봐요?
안녕! 와, 대박이다. 야, 와, 바퀴가 잘 돌아가고.
정지해요?
네?
정지.
네. 이게 대박인데.